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신생님 인도네시아 가고 싶어요. 그거 알아요? 야 벌써 인도가 네시아야. 죄송합니다. 쉴드나 할까? 쉴드 개사기인데. 쉴드 가자!
아 무슨 아 무슨 거를 해.
쉴드 개사. 아 쉴드 진짜 이거 재평가 해야 돼. 아 님들 이거 쉴더를 무시해? 아니야. 아 쉴드 좋다니까 이거.
아 그때는 우리가 캐리해준 거고.
아 진짜 이번판 나한테 맡겨봐.
아 개통 쉴드 진짜. 뭐야.
아, 저번에 이겼잖아.
이 개통 그냥
아니 쟨 또 왜 저격을 해. 아 진짜 올백님 뭐해. 야 이거 쉴드 강해 보이잖아?
퍽이나 강해 보인다.
겉으로만.
야 개쎄 보이지? 진짜지?
겉으로만.
개쎄 보인다.
야.
근데 능력 알면 이제 개쓰레기.
<laughs> 아니 이거 1, 3번 이거 스위칭하면서 하면 되잖아 이렇게.
아 신생 그냥 몸빵이나 해.
내가 너냐?
아 몸빵이나 하라고.
<laughs>
응 싫어. 아니.
싫어 왜 들었어?
야 온다 온다 온다.
진짜. 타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
아,
할만해?
이 구조!
나 이거 근데 들어와? 야 잠시만. 야 잠시만. 우리 뭐해? 우리 팀 뭐해? 우리 팀 뭐해? 아 우리 팀 뭐해? 와. 근데 쉴더 개쓰레기인데? <laughs>
좋다며.
아 쉴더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?
캐리한다며. 캐리한다며.
캐리할 수 있긴 하지.
아, 딱
야 이거 지켜줘야 돼. 야 빼, 빼. 야, 나대지마, 나대지마. 니 나대지마. 자원 먹어. 나대지마. 철가보잖아. 쉴더 이거 너무 안 좋아. 쉴더 갖다 버려. 역시 인도네시아가 왜. 아, 그만해야겠다. 민심 나락하니까.
또.
안 부숴, 뒤에.
가둬놓고 때려. 가둬놓고 때려버려 그냥.
어림없지 그냥.
어딜 부실라고.
근데, 상자.
파이어 3 미쳤지.
어디 가세요?
신생 상자. 신생 상자.
아 thank you thank you. 이미 게임 끝난 거 아시죠? 저 애검 나왔는데 괜찮아요?
위에 막아, 위에 막아, 여기 위에.
어, 써보세요.
아 부셔졌네. 괜찮았어요.
아, 템 다 맞췄어.
가자.
HB 없으면 빼. 잘가.
<clears throat>
잘가.
저
아무도 안 보고 있어. 어, 끝났다.
나갔네. 이겼나야. 최두부, 최두부, 너 바바리안?
두 마리 모아서
나 바바리안.
봐봐.
일단은,
우리 서로 이제 바바리안 건 만드는 거야.
준비됐어 신?
오케이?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?
준비됐어 신? 준비됐어 신?
준비됐어? 최두부? 아 잘못 샀어. 야, 잘못 샀어. 야, 잘못 샀어, 잘못 샀어.
아유 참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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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. 오케이, 오케이.
야. 당연하지로 받아야지 신생.
아니,
내가 준비됐어 하면.
뭐래? 대사 모른가 보네.
당연.
영화 안 봤지? 영화 안 봤지?
아무도 안 도와줘.
신생! 샌드백! 샌드백! 샌드백!
샌드백, 오케이!
샌드백! 샌드백!
가자, 샌드백 가자!
샌드백! 샌드백!
들어가자, 레드.
나만 준비됐대. 나만 준비됐대.
나무만 때려서 약간 채운다는 마인드.
아니, 아무도 날 안 지켜줘요.
나무 어디 갔어?
봐봐요.
DC 좀 해주세요, DC님.
나무 어디 갔어?
저 편의점 DC 좀.
아니, 아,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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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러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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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러트리.
야, 일단 샌드백, 오케이, 빼, 빼, 신세 빼, 뒤로 빼, 뒤로 빼.
샌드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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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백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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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뺐어, 뺐어, 뺐어.
쟤 그거 가만히 있냐?
신생 나 죽는다.
야, 우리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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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샌드백, 샌드백의 반란이다.
샌드백, 샌드, 샌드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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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백.
샌드백의 반란이다.
나이스, 샌드백 잡았어.
나이스.
믿고 있었어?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오늘 끌었어.
아까 여기 벌 봤는데?
아니, 철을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, 이기주자.
여기 있다.
아, 여기 있어. 고마워.
돼지야.
어, 고마워. 천천히, 천천히.
나는
당신 거요?
어, 저기 있다.
다음 기회에.
그 정도는 못 참지.
이거 지금 여기 렉 장난 아닌가 보다. 아, 샌드백 왔다. 샌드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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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백.
샌드백.
아, 게이지 치우자, 게이지 치우자. 입 벌려, 게이지 들어간다.
오, 게이지 들어간다.
게이지 들어간다.
맛있어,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너무 좋아, 너무 맛있어. 들어와, 들어와, 게이지 일로 가. 게이지만 따라가. 들어와. 야, 지름길 타게.
샌드백, 샌드백.
야, 나 지름길 타게.
지르게, 지르게. 어우, 샌드백.
인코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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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코너.
아우, 저 고릴라들 진짜.
샌드백, 샌드백, 샌드백,
야, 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, 살려, 살려.
샌드백, 이 코스, 이 코스, 이 코스, 이 코스 그냥 이 코스.
샌드백. 침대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오, 이겼어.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죽었어, 확인. 아, 샌드백 맛있다. 아, 저 샌드백 또 온다. 야, 샌드백 한 번 더 무린가?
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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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에어리 온다, 에어리 온다, 에어리 온다.
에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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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어리.
쟤 노갑이야.
아니야, 무서워.
뭐야, 흑요석.
아, 진짜 0킬 2킬인데요?
뭐야, 클러치 알았어? 가는데? 야, 샌드백, 샌드백, 야, 샌드백, 샌드백, 샌드백 가자!
아, 땡.
샌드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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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백.
오케이, 가자! 샌드백 가자!
진짜 저 고릴라들 진짜.
너 내 다이아검이 되지 않을래?
저 고릴라들 진짜. 씨.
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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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우, 킬 맛있다.
헉, 불섬 떴어.
너희나 킬해요.
와, 뭐야.
샌드백 너무 맛있다, 진짜. 미치겠어.
샌드백 다 같이 먹을래? 한 명 가요, 한 명 가요, 한 명 가요.
가지마, 가지마, 가운데, 가운데야.
집 가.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샌드백 어디 있어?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빈 저거 막아줘, 빈 막아줘, 빈 막아줘, 빈 막아줘, 빈 막아줘.
가운데야, 가운데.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오, 샌드백, 샌드백, 샌드백!
너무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아, 너무 맛있어,
우야, 들어와, 샌드백!
아니, 빈 뭐해?
맛있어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막아달라니까.
야, 우리 팀 터졌어, 터졌어.
아, 저것도 죽여. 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샌드백만 먹으면 된다. 아, 미친.
샌드백, 샌드백! 샌드백 들어와, 샌드백!
나 꼈는데?
샌드백 맛있지?
미니 샌드백. 신생 아직 가지마. 5초 안 지났어.
샌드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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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백. 오케이, 샌드백.
아직 5초 안 지났다고.
나 죽이는 거.
샌드백 어디가? 샌드백 같이 가! 샌드백 어디가?
샌드백, 샌드백, 샌드백.
샌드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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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백.
미친 변태들 아니야, 진짜? 변태들인데, 그냥?
오, 오, 한 대만 더.
왜?
오, 바보곰이다. <laughs> 오, 이거 뭐야? 아, 이거 핑 망게임, 핑 망게임, 핑 망게임.
아, 진짜 고릴라들 진짜.
샌드백 내가 왔어.
제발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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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,
샌드백.
<laughs> 진짜 고릴라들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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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녹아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, 하고 있어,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아, 먹지 마, 먹지 마. 안 돼, 내 거야.
오.
아, 어, 죽여버렸어. 내 바바게지.
뭐야?
어.
이겼나야. 그 님들 있잖아요. 제가 진짜 아까 진지한데 아까 제가 진짜 매운 걸 먹었거든요. 아, 진짜 매운 짬뽕을 먹었는데 너무 매운 거야. 그래서 지금까지 매워요. 지금 속이 너무 아파. 매운 거 먹어서 그런가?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. 너무 아픈데? 아프니까 방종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유바.